백세로 가는 길주 예수를 믿어라. 사무엘라 제21장 다윗이 기부 온 사람의 말을 들어주다. 다윗의 시대에 해를 거듭하여 3년 기근이 있으므로 다윗이 여호와 앞에 강구함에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이는 사울과 피를 흘린 그의 집으로 말미암음이니 그가 기부 온 사람을 죽였음이니라 하시니라. 기부 온 사람은 이스라엘 족속이 아니요. 그들은 아모리 사람 중에서 남은 자라. 이스라엘 족속들이 전에 그들에게 맹세하였거늘 사울이 이스라엘과 유다 족속을 위하여 열심히 있으므로 그들을 죽이고자 하였더라. 이에 왕이 기부온 사람을 불러 그들에게 물으니라 다윗이 그들에게 묻되 내가 너희를 위하여 어떻게 하랴? 내가 어떻게 속죄하여야 너희가 여호와의 기업을 위하여 복을 빌겠느냐 하니. 기부온 사람이 그에게 대답하되 사울과 그의 집과 우리 사이의 문제는 응금에 있지 아니하오며 이스라엘 가운데에서 사람을 죽이는 문제도 우리에게 있지 아니하니다 아니라 왕이 이르되 너희가 말하는 대로 시행하리라. 그들이 왕께 아래되 우리를 학살하였고 또 우리를 멸하여 이스라엘 영토 내에 머물지 못하게 하려고 모해한 사람의 자손 일곱 사람을 우리에게 내주소서 여호와께서 택하신 사울의 골 기부하에서 우리가 그들을 여호와 앞에서 목매어 달겠나이다 하니 왕이 이르되 내가 내주리라 하니라. 그러나 다윗과 사울의 아들 요나단 사이에 서로 여호와를 두고 맹세한 것이 있으므로 왕이 사울의 손자 요나단의 아들 무비보셋은 아끼고 왕이 이에 아야의 딸 리스바에게서 난자 곧 사울의 두 아들 알모니와 무비보색과 사울의 딸 메랍에게서 난자 곧 무얼라사람 바르실레의 아들 아드리엘의 다섯 아들을 붙잡아 그들을 기부온 사람의 손에 넘기니 기부온 사람이 그들을 산 위에서 여호와 앞에 목매어 달매. 그들 일곱 사람이 동시에 죽으니 죽은 때는 곡식배는 첫날 곧 보리를 베기 시작하는 때더라. 아야의 딸 리스바가 굵은 배를 가져다가 자기를 위하여 바위 위에 펴고 곡식 배기 시작할 때부터 하늘에서 비가 시체에 쏟아지기까지 그 시체의 낮에는 공중에 새가 앉지 못하게 하고 밤에는 들짐승이 범하지 못하게 한지라. 이에 아야의 딸 사울의 첩 리스바가 행한 일이 다윗에게 알려지며 다윗이 가서 사울의 뼈와 그의 아들 요나단의 뼈를 길러앗. 야베스 사람에게서 가져가니 이는 전에 블레셋 사람들이 사울을 길보아에서 죽여 블레셋 사람들이 베산 거리에 매단 것을 그들이 가만히 가져온 것이라 다윗이 그곳에서 사울의 뼈와 그의 아들 요나단의 뼈를 가지고 올라오며 사람들이 그 달려 죽은 자들의 뼈를 거두어다가 사울과 그의 아들 요나단의 뼈와 함께 베냐민 땅 셀라에서 그의 아버지 기스의 묘에 장사하되 모두 왕의 명령을 따라 행하니라 그 후에 하나님이 그 땅을 위한 기도를 들으시니라 블레셋의 거인들을 죽인 다윗의 용사들 대상 203-8 블레셋 사람이 다시 이스라엘을 치거늘 다윗이 그의 부하들과 함께 내려가서 블레셋 사람과 싸우더니 다윗이 피곤하에 거인족의 아들 중에 무게가 300세겔 되는 노창을 들고 세 칼을 찬이스비브노이 다윗을 죽이려 함으로 스루여의 아들 아비세가 다윗을 도와 그 블레셋 사람을 쳐죽이니 그때에 다윗의 추종자들이 그에게 맹세하여 이르되 왕은 다시 우리와 함께 전장에 나가지 마옵소서 이스라엘의 등불이 꺼지지 말게 하옵소서 하니라 그 후에 다시 블레셋 사람과 고에서 전쟁할 때에 후사 사람 십부에는 거인족의 아들 중은 삽을 쳐죽였고. 또 다시 블레셋 사람과 고베서 전쟁할 때에 베들레헴 사람, 야레오르김의 아들 에라나는가드골리아스의 아우 라음미를 죽였는데, 그자의 창 자루는 베틀채 같았더라. 또 가드에서 전쟁할 때에 그곳에 키가 큰 자, 하나는 손가락과 발가락이 각기 여섯 개씩 모두 24개가 있는데, 그도 거인족의 소생이라. 그가 이스라엘 사람을 능욕함으로 다윗의 형 삼마의 아들 요나단이 그를 죽이니라 이네 사람 가드의 거인족의 소생이 다윗의 손과 그의 부하들의 손에 다 넘어졌더라